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한날도 얼마나 분주하고 바쁜 가운데 생활하셨습니까? 아니면 한가하고 여유롭게 보내셨습니까? 오늘 가장 분주하고 바쁜 분들 가운데 한 분들, 시골에 계신 농사짓는 분들이신 줄 압니다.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바라보며 또 여름에 풍성한 결실을 바라보며 모든 씨앗들을 준비하고 밭을 새롭게 갈고 그리고 갈아엎으면서 땅에 씨앗을 뿌리는 줄 압니다. 왜 이렇게 수고하고 있을까요? 추수 때를 위해서 힘써 수고하시는 줄 압니다. 그리고 농부들은 말씀합니다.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고요. 수고한 것만큼 거둬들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준다고 말씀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도 동일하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참 포도나무를 많은 열매를 맺도록 돌봐주시는 농부의 역할, 얼마만큼 부지런히 힘써 일하시겠습니까? 구약에도 하나님은 나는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표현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최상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런데 들포도를 맺힘은 어찌민고 하시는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 참 포도나무 되신 주님 앞에 꼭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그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부르신 분은, 택하신 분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아버지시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조건, 그것은 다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 한 가지, 주님 앞에 꼭 붙어 있는 거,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는 거, 그것이 뭐냐고요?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 말입니다.
주의 말씀 따라 사는 것은 말씀을 믿고 믿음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 따라 순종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순종할 때에, 순종하기 전까지는 열매가 달리지 아니하였던 것이 순종하고 난 다음에 맺혀지는 줄 압니다. 믿음의 자리까지 들어가고 의지하는 자리까지 들어가고 신뢰하는 자리까지 들어갔지만 열매가 맺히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순종하고 난 이후에 열매가 맺혀져서 극상품의 아름다운 포도나무가 되어져서 주님께 영광, 아버지께 영광, 우리 삶 속의 자랑, 기쁨, 모든 것을 함께 누릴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의 때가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이 봄에 우리가 힘써 주님 안에 거하시는 삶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많은 열매, 풍성한 열매, 제한 없이 맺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삶 속에 주렁주렁 열매 맺게 될 줄 믿습니다.